안녕하세요. 울산 아이누리 한의원 황태환 원장입니다. 제가 오늘 촬영할 유튜브 동영상은 아토피에 관한 내용입니다. 요즘 아토피, 뭐 비염, 천식 대표적인 알레르기 질환인데요. 이런 환자들이 꽤 많습니다. 그럼 제가 제목에도 적혀져 있듯이 그런 아토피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조심해야 될 것 중에서 저는 저희 환자들에게는 항생제 오남용을 제일 순위로 꼽고 있습니다. 마침 현재 아토피로 치료받고 있는 저희 환자, 아주 어린 아기가 있어서 그 환자를 치료한 내용들을 이렇게 여러분들하고 같이 얘기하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도 네이버라든지 이런 곳에서 이 제목만 검색하시면 지금 제가 보고 있는 뉴스를 똑같이 보실 수 있습니다. 제목 자체가 이 년 전에 이미 발표된 꽤 유명한 연구 결과인데요. 어, 항생제를 남용하면 아토피, 비염, 뭐 제목에는 이 두 가지 위험만 키운다고 되어 있지만 연구 결과에는 이제 천식 세 가지 이제, 예, 위험을 키운다고 이미 연구 결과를 발표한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예, 지금 제가 이렇게 내려오고 있는 뉴스들을 나중에 한번 검색해서 보시면 유익할 거고요. 저는 어차피 이미 알고 있는 결과이기 때문에 이제 핵심만 간단히 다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서울 성모병원에서 이비인후과 연구팀이 이천육 년부터 이천십오 년, 그러니까 약 십 년 동안 알레르기 질환으로 진료받은 십구 세 미만 소아청소년 환자 오백육십이만 명을 분석하였습니다. 오백육십이 명이 아니라 오백육십이만 명, 정말 많은 환자들을 분석한 정말 대규모 연구 결과입니다. 어, 그 연구 결과를 이렇게 그래프화했는데요. 보시다시피 이렇게 일 년에 항생제를 복용한 날이 길면 길수록 질환의 발생률이 증가하는 것을 그래프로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구십일 일 이상, 대략 이제 삼 개월 이상 일 년에 항생제를 복용하게 되면 천식이 발생할 확률은 삼 점 육이 배 이상 증가하였고요. 아토피 피부염이 발생할 확률은 열 배 이상 증가하였습니다. 알레르기 비염은 열세 배 이상 증가하였고요. 이 연구 결과에 대해서 서울대병원 알레르기 내과 교수님도 평가를 했었는데요. 거기도 보시면 영유아 시절에 항생제 남용은 장내 유해균뿐 아니라 유익균 손상을 가져오고 결국 전신 면역에 영향을 준다고 합니다. 이 때문에 알레르기 질환을 일으킬 수 있고 이번 연구는 이런 사실을 입증한 것이라고 평가까지 했습니다. 그러면 이 연구 결과가 우리나라에만 있었느냐고 하면 그렇진 않습니다. 이미 외국에서 뭐 거의 한 십 년 전부터 항생제 사용이 알레르기 질환 발생을 높인다는 것은 꾸준히 이렇게 의학 저널이라든지 아니면 일반인들도 볼 수 있는 뉴스에 간혹 소개가 됐었었는데요. 어, 작년에도 다시 한번 소개된 적이 있습니다. 예, 제가 이제 뭐 유무, 제, 뉴스 제목만 이렇게 캡처했었는데요. 뭐 대표적으로 씨엔엔이라든지 뉴욕타임즈에서도 소개된 적이 있습니다. 한번 그 기사를 제가 찾아서 보면 여러분들도 구글에서 지금 보고 있는, 예, 뉴스 제목만 검색하시면 똑같이, 예, 이 뉴스를 그대로 다 보실 수 있고요. 혹시라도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검색해서 보시는 것도 뭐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지금 보고 있는 건 이제 뉴욕 타임즈 기사이고요.
네, 그러면 어떤 게 항생제 오남용인지만 핵심적인 부분만 빨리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씨디씨 자료인데요. 뭐 최근 코로나 때문에 자주 예, 소개되는 미국 정부기관입니다. 씨디씨가. 어, 감기, 독감, 기관지염, 대부분의 인두염, 편도염, 많은 축농증, 중이염은 바이러스가 원인이기 때문에 항생제는 효과가 없다고 합니다. 네, 안타깝게 하지만 우리나라는 대부분 이와 같은 경우에 여전히 항생제를 처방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도 감기에 거의 한 사십 퍼센트 가까이 항생제를 처방하고 있는 실정이고요. 그러면 제가 오늘 진료본 저희 환자하고 관련된 내용이 저기 별표 쳐진 부분인데요. 대부분의 인두염, 편도염. 어떤 경우냐고 하면 흔히 말해서 이제 목이 부으면서 열이 나는 경우입니다. 그게 이제 인두염, 편도염인 경우인데요. 네, 그 표지에 있었었던 돌 갓 지난 저희 아토피 환자가 월요일날, 이번 주 월요일날, 십이월 이십일일 월요일날 어머니께서 아이가 열이 난다고 이제 저희 한의원으로 아이를 데리고 진료를 보러 왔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진료를 봤더니 저기 왼쪽에 있는 사진 네 장, 특히 그 중에서도 빨간색으로 동그라미 친 부분, 예, 이렇게 목에 부어서 염증이 있었기 때문에 열이 났었었고요. 다행히 이 차 세균 감염에 예, 그런 합병증이나 징후는 없었었기, 없어서 제가 일단 항생제는 쓰지 않고 저희 한의원에서 아이들 목 붓고 열날 때 먹을 수 있는 한약재를 처방을 하고 이거 드시면서 예, 목요일날 경과를 보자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른쪽 사진 네 장이 십이월 이십사일, 그러니까 이번 주 목요일날 아이 이제 경과 보러 온 상황이고요. 거기서 보면 빨간색으로 동그라미 친 이 번, 사 번이 월요일날 예, 목 붓고 열났던 그 사진입니다. 다행히 이제 깨끗이 잘 나은 사진이고요. 그래서 이제 어머님한테 열은 언제까지 났는지 확인을 했더니 월요일 날만 나고 다행히 이제 뭐 하, 수, 목, 예, 이렇게 삼 일 동안은 열이 나지 않았었다고 했었습니다. 저 어머님도 진료 보면서 만약에 저희 쪽에 아토피 치료 때문에 한의원에 내원하지 않았었다면 그전과 같은 상황에서는 계속 열이 났기 때문에 열이 나든 안 나든 또 뭐 이렇게 가래만 끓어도 병원에서는 이제 항생제를 좀 많이 먹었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저희 한의원 치료하고 나서는 지금 이제 치료한 지 얼마 되진 않았었는데요. 그래도 일단은 예, 제가 진료 보면서 항생제는 조금 많이 아토피가 있기 때문에 덜 쓰는 게 좋다고 해서 저희 한의원으로 마침 진료를 받으러 왔었었고, 그리고 다행히 예, 제가 진료를 보고서 항생제를 쓰지 않아도 되는 상황이어서 제 시킨 대로 이렇게 했더니 다행히 아이가 예, 건강하게 잘 나아서 어머님도 아주 흐뭇해하면서 돌아갔던 기억이 있습니다. 지금 이제 요 방송의 핵심은 아닌데요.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열이 날 때 해열제 사용도 조금 오남용이 꽤 심한 것 같습니다. 이미 이제 올바른 열이 날 때 해열제 사용에 대해서는 제가 이미 이 년 전에 유튜브 저희 올린 자료가 있으니까 한번 보시면 참고가 되시고요. 핵심적인 부분만 간단히 얘기하면 저기도 적혀져 있듯이 사십 도 이하인 열, 그러니까 삼십팔 도라든지 삼십구 도에서는 컨디, 컨디션에 따라 해열제를 복용하시면 됩니다. 무슨 얘기냐고 하면 어, 생각보다 아이 어린이든 열이 뭐 삼십팔 도, 삼십구 도 있어도 그냥 뭐 컨디션 괜찮고 그냥 잘 넘어가는 경우가 꽤 많습니다. 굳이 그럴 때는 해열제를 계속 먹을 필요는 없습니다. 예, 물론 많이 아프고 통증이 심하고 하면 예, 당연히 해열제 드시면 되고요. 예, 그렇지 않다면 그냥 사십 도 넘어가는 열에 해열제 써주시고 그 이하에서는 예, 컨디션에 따라 해열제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오늘 방송을 다시 한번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토피, 비염, 천식, 두드러기 같은 알러지 질환이 있다면 치료를 위해서나 아니면 혹시 예방을 위해서 항생제 오남용은 주의하라고 꼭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현재 이미 아토피 환자이거나 아니면 비염으로 많이 고생 중인 환자라면 더더욱 항생제 오남용은 엔지 좋지 않기 때문에 꼭 항생제 오남용을 줄여주십시오. 그럼 항생제 오남용이 어떤 경우냐고 하면 네, 감기, 독감, 기관지염, 대부분의 인두염, 편도염, 많은 축농증, 중이염은 바이러스가 원인이기 때문에 이와 같은 경우는 항생제 오남용이 됩니다. 네, 오늘 제가 저희 아토피 환자 진료봤었던 내용 소개했었던 그런 목 붓고 열나는 인두염, 편도염, 이거는 아이뿐만이 아니라 어른도 마찬가지입니다. 대부분은 바이러스가 원인이라서 항생제 없이 치료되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간혹 일부분 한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는 세균성인 경우가 있고요. 그런 경우에 항생제가 필요합니다. 다행히 대부분 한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 그 이상은 바이러스가 원인이기 때문에 항생제 없이 치료되는 경우가 훨씬 더 많습니다. 앞으로 유튜브 동영상 촬영을 할 때 이렇게 가급적이면 저희 환자들 치료하고 진료했었던 내용들을 참고해서 촬영하려고 합니다. 이건 꼭 저희 환자들한테만 국한되는 내용이 아니라 대부분 그와 같은 질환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은 비슷하게 겪고 있는 내용들이 꽤 많기 때문이죠. 그리고 혹시라도 동영상을 시청하신 분이 아, 이런 질환이다, 이런 뭐 궁금증이 있어서 아, 이런 부분도 한번 소개해달라 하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서 최대한 그 관련된 동영상을 촬영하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